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을 비교해 봅시다. 자, 자연현상과 사회문화현상을 비교해 보면, 자, 일단 사례 한번 보세요. 뭐 장수의 유전적 고찰, 낮과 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기후변화 이런 것들은 전부 자연현상이죠. 자, 근데 사회현상 보니까 장수의 사회적 요인을 고찰한다. 자, 우리 장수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인이 필요하죠? 이렇게 물어보면 이것은 사회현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관혼상제나 교통문제, 노사분규 전부 사회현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연현상은 인간의 의지와 무관하게 일어나죠. 그래서 이 자연현상은 인간의 의지와 무관하다고 해서 몰가치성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또는 가치 중립성이다. 자, 결국 몰가치성 또는 가치 중립성이란 말의 뜻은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에 비해서 사회현상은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돼요. 그래서 이것을 가치 함축적이다 또는 가치 함축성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연현상은 어, 인위적으로 변경 소멸시킬 수가 없죠. 예외가 없다. 자연현상은 예외가 없어요. 하지만 사회문화현상은 예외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차이가 있죠. 자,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봅니다. 적용 법칙을 보니까 자, 자연현상은 몰가치성 이런 말 있죠. 다시 한번 보세요. 몰가치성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존재법칙, 사실법칙, 인과법칙. 자, 존재법칙, 사실법칙, 인과법칙이란 말은 자, 결국 자연현상에 대해서는 인간의 의지가 개입되는 어떤 규범이 개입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 존재법칙, 그리고 사실법칙, 그리고 인과법칙. 인과란 말은 뭐냐면 원인과 결과의 관계 이런 말입니다. 원인과 결과. 그렇다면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는 예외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필연성, 필연법칙. 우리 책에는 필연법칙 이렇게 돼 있죠. 필연적인 자연법칙이다. 그래서 그냥 필연성 이렇게 하겠습니다. 필연성. 거기에 비해서 사회문화는 예외가 있죠. 그래서 개연성. 자, 개연성 또는 확률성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회문화현상은 존재법칙과 구별되는 인간의 규범이 개입돼요. 그래서 당위 법칙이다. 자, 당위 법칙 또는 뭐 목적 법칙 또는 규범 법칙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이런 용어들을 잘 익혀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연, 자연현상은 예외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인과법칙이 적용된단 말은 원인과 결과가 아주 확실하죠. 그렇죠? 그래서 필연성, 그리고 또 확실성. 자, 이것이 자연현상이고, 거기에 비해서 사회문화현상은 개연성이죠. 개연성. 개연성, 확률성을 말합니다.